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령입니다. 오늘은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브롤스타즈인데요. 제가 플레이해볼 캐릭은 바로 이 얼마 전에 나온 로사입니다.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로사에 대한 비밀을 아는데요. 뒤편에 보시면 식물이 로사를 먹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시, 보고 계실 수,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특이한 로사로 플레이를 해볼 건데, 맵은 보시는 것처럼 이 네 개의 맵입니다. 잼그랩부터 브롤 파이브. 저와 같은 로사가 나왔네요. 나이스. 아, 한 번도 안 죽었죠, 지금. 네. 큰일 날 뻔했어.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 돼. 망했네요. 아, 죽겠다, 안 돼. 첫판 연습 게임이에요. 괜찮아요. 사 정도면 안 깎이지 않아. 저희 팀에 로사가 한 명 있네요. 레벨은 제가, 레벨은 제가 더 높고요.
바로 확인. 저 죽은 끝이죠. 대박이고 저 죽은 끝이기 때문에 굳이 안 나가겠습니다. 그죠? 너무 큰일 날 뻔했다. 로사 대박이죠. 쟁그랩은 가볍게 승리로 넘어갑니다. 다음은 우리의 바운티. 저번에 제가 칼 영상을 찍었을 때 바운티가 망했었는데 한번 이번에 로사로 그 복수를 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퍼가 많이 보이냐. 레온이 있으면은 근접기가 뭐 하라는 거야. 살았어요. 공 빨리 봐요.
지졌고 제가 레오를 잡고 튑니다. 이 궁을 쓸 때도 자세히 보시면은 식물이 먹네요. 다시 작아졌네. 저는 이제 이게 끝이므로 가만히 있겠습니다. 무서운 거야? 내가 찌르는 거야? 아니, 가만히 밑에 칼 때는 바운티에서 많이 패배를 했었는데 로사 때는 시원하네요. 다음은 브롤볼 상품. 유튜브 찍으니까 좋은 일이 생기네. 브롤볼도 시원하게 갔으면 좋겠다. 뭐야 이거. 바로 왼쪽으로 빠져서 몰래. 뭐야? 뭐죠? 팀원분들이 너무 잘하시네요. 저는 영상을 위해 마지막 대망일지도 모르는 showdown, 솔로 showdown. 팸씨 살려주세요. 팸씨 영상, 영상 유튜브강.
제발 유튜광, 제발 유튜광을 위해서라도. 제발, 제발, 그렇지. 땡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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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큐. 좀 조용히 상자 먹겠습니다. 아, 제발. 아, 그쵸? 안 돼, 잠깐만. 유튜광을 위해서. 아. 네. 음. 여기서 팀, 티밍을 한번 받을까? 누가 앵그리 로봇 있어요. 그럼 앵그리 로봇 사냥 가야죠. 앵그리 로봇은 파워큐브를 세 개나 주기 때문에. 잠깐만. 설마, 야, 이 내가 사냥했지. 대리 일로와. 내 거에 먹은 육지다. 일로 오세요. 내 고에 모셔드리겠습니다. 여기다가 공고 찍고 제가 마이크면은 이겼죠. 안녕히 계세요. 이제 듀오 쇼다운 가보죠. 오늘 운이 좋네요.
근접팀. 여기서 딱 엘프리모가 걸리네. 이거 이렇게 죽을 수 없어. 음, 벌써 세 개나 먹었다. 오, 나이스. 지, 사냥 지렸고 쉬워주겠네요. 아까 우리 날 죽였던, 아우, 우리 죽였네. 앵그리버건 또 궁도 안 차요. 좋았죠. 너무 싱겁네요. 이대로 끝나긴 아쉬우니까 대형 상자나 대형 상자 하나를 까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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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영상 리코 적용해야 돼. 로사 잘했다고 축하해주는 건가? 어쨌든 리코가 나왔습니다. 리코도 시험해볼 겸 리코 한번 플레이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죠. 유시다. 리코의 특징은 이렇게 탄이 벽에 튕기는 것이죠.
살짝 빨리 차네. 어? 나 안 누르지? 지금 왜 나 보냐? 과거와 미래의 조합인가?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무잉 지렸고. 대박이고. 기침 무엇? 마침 궁을 모았네요. 벌써. 맞아라. 잠깐만, 잠깐만. 아, 뭐 이 등 괜찮아요. 이 등 괜찮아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봉.